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도대체 왜 이런지 몰라. 꼬집어 말할 순 없어도 서러운 마음 나도 몰라. 잊어야 하는 줄은 알아. 이제는 남인 줄도 알아. 알면서 왜 이런지 몰라. 두 눈에 눈물 고였잖아. 이러는 내가 정말 싫어. 이러는 내가 정말 미워. 이제는 정말 잊어야지. 오늘도 사랑 갈무리. 이래선 안 되는 줄 알아. 지나간 꿈인 줄도 알아. 그런 줄 뻔히 알면서도 마음을 잡지 못하잖아. 이러는 내가 정말 싫어. 이러는 내가 정말 미워. 다시는 생각 말아야지. 오늘도 사랑 갈무리.
이러는지 몰라. 도대체 왜 이런지 몰라. 꼬집어 말할 순 없어도.
어릴 때부터 대중음악을 듣고 자라오면서 특별한 의미를 부여한다든지 제가 가진 직업을 통해서 그것들을 활용하게 된다든지 이런 생각을 갖지는 못했는데요. 애니메이션이라는 작업을 하면서 당연히 음악은 중요한 음, 표현의 수단이기도 하고 그림으로 최선을 다했을 때 마지막에 그 아쉬움과 또 그 행간을 갖다가 채워줄 수 있는 것이 이제 음악이라는 것을 음, 알게 되었고요. 이제 그런 때에 생각난 것이 대중음악인 것 같아요. 대중음악은 제가 지금의 감성과 정서를 이렇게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어릴 때부터 중요하게 옆에서 항상 있던 도구였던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음악이 어떤 감정을 유발하고 어떤 기억을 주는지 가장 손쉽게 이미지로 그려지는 것 같아서 소중한 날의 꿈에서 자연스럽게 그런 음악들을 많이 사용해서 관객과 어떤 접점을 이루고 싶구나 이런 생각을 음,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오히려 대중가요 때문에 어릴 때 꿈이었던 시인을 음, 포기한 정도였는데요. 대중가요가 가지고 있는 특히 음, 가장 큰 좋은 점은 가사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어떤 당시에 이제 같은 친구들은 팝송을 들으면서 영어를 공부하고 이런 학생들도 있었는데, 저는 대중가요 속의 가사들이 음, 저의 그런 상황과 또 내 주변의 이야기들을 공감하는 데 있어서 크게 작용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 대중가요 가사를 들으면서 많은 음, 생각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 가사들이 하나하나가 너무 훌륭한 음, 시인 거예요. 그래서 아, 저만큼의 가사를 시로 쓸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이 오히려 시를 쓰는 거를 멈추게 하고 좀 주저주저 하게 하는데 음, 뭐랄까 이유가 됐던 것 같습니다.
오케스트라는 또한 멋있는 작업 같아요. 애니메이션처럼 수많은 재능과, 음, 또 자기 직업에 어떤 열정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곡을 연주한다는 것에 있어서는 그 애니메이션 작업과 동일한 것 같거든요. 그럼으로 인해서 당연히 그런 소리, 그런 악기, 그런 지휘를 통해서 내 작품에 음악이 쓰인다면은 더없이 좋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음, 이 소중한 날의 꿈이라는 작업을 하면서 또 다음 극장용을 꿈꾸거나 이런 것보다는 이 작품이 마지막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은 늘 하면서 했거든요. 그래서 그 처음이자 마지막일지 모르는 작품에 내가 사랑했고 또 한국 사람들이 사랑했던, 음, 음악이라는 대중가요라는 것을 충분히 활용을 해서 제가 만드는 애니메이션이 아직 대중적으로 관객분들한테, 음, 이렇게 다가갈 수 있는 요소들이 별로 없는데 대중가요가 그런 역할을 해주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마다 일마다 생각나는 음악, 기억에 남는 음악은, 음, 다양하거든요. 소중한 날의 꿈도 조용한 이야기지만 다양한 그 감정을 나타낼 수 있는 장면들이 있는데, 그 장면들의 처음에는 모든 대중음악을 다 이렇게 곳곳에 배치를 했거든요. 물론 음악 감독님에게는 기존에 있던 곡을 쓰는 것이 죄송한 일이라 또 다른 부분의 창작의 영역에 대해서는 논의를 했고요. 네, 하지만 이제 저작권의 해결 과정에서 이제 문제점들이 드러났습니다. 그거는 제작 비용에 대한 문제인데요. 당연히 제가 살아오면서 저를 지탱해주고 이렇게 느끼게 해준 만큼 그 음악들을 그냥, 음, 뭐랄까 부탁을 드리고 이런 것보다는 정당한 비용을 드리고 근사하게 쓰고 싶은 마음이 많았는데, 뭐 이 작품이 가지는 제작비의 한계 이런 부분들로 점점 점점 줄어들게 된 것, 음, 같은 점이 아쉽고요. 나중에 어떤 방송국에서 그렇게 한국 대중가요를 충분히 쓰는 뭐 응답하라 시리즈라든지 이런 것들을 볼 때는, 음, 조금 어쨌든 소중한 날의 꿈이 십여 년 전에 그 만들어질 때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염두에 두고 했었는데, 음, 아쉽게 이렇게 충분히 활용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조금, 음, 뭐랄까 소중한 날의 꿈이라는 작품에 미안하기도 하고 관객들한테 원래 의도를 다 전달하지 못한 것에 대한 아쉬움이 있는 것 같은데요. 역시나 그 뒤로 드라마라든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한국 대중가요가 이렇게 다시 해석되고 많이 보여주고 또 뭐 그것을 더 넘어서는 비티에스 같은 그룹들도 있으니까는요. 그런 것이, 음, 발견되는 것들을 지켜보게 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기쁩니다.
저도 아주 어릴 때에는 음, 뭐랄까 조금 다른 느낌? 사춘기나 이런 것들을 겪어올 때 그래서 가사에 좀 다른 방향성을 좋아했는데요. 어느 나이쯤 되니 트롯이 너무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뭐 전통가요라고도 하는데, 그래서 아, 작품 속에서 그 전통가요를 트롯을 잘 사용하면은 음, 조금 졸리시는 순간에 깰 수도 있고 또 우리 음악의 한 분야의 다른 장르라 상당히 매력적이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이제 그 중, 그 중에서도 나훈아 가수님은 멋있잖아요. 어떤 당당하게 어떤 것을 이끌어가고 자기가 가진 음악에 대한 자부심 이런 것들이 있어서 나훈아 선생님 음악 하나를 꼭 넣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 상황과 어울릴 듯 안 어울릴 듯한 부분이 그 이랑이가 뭐랄까 내면의 상황들과 좀 그런 장면들을 역설적으로 집중할 수 있게끔 하는 음악으로 사용하게 됐고요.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너 대체 왜 이런지 몰라. 꼬집어 말할 순 없어도 서러운 마음 나도 몰라.
앞으로도 많은 트롯 가수님들, 전통 가수님들의 곡들을 애니메이션 속에서 넣어서 또 애니메이션이라는 특성이 가지는 전 세계인들이 이렇게 한 번쯤 접하기가 쉬울 수가 있는데, 그런 때에 우리 음악의 다른 부분을 알릴 수 있는 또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너 대체 왜 이런지 몰라. 꼬집어 말할 순 없어도.